상 이런 거에 쫄지 마. 알겠지? 그리고 이제 서술형이라 나오는 건 서술도 한번 해보고, 어차피 늘 종이 쪽지에도 다 풀어야 되는데.
아,
오른쪽 그림에 정사각형 에이비씨디 넓이가 이백오십육. 하, 이게 진짜 훌륭한 숫자죠? 이백오십육. 아우라가 팍 생깁니까 이게 이게 이게? 어? 와, 무슨 숫자야? 십육이죠. 역시 오랫동안 한 학생이라 역시 아유 흡수율이 빨라.
음.
시방탕에서 이게 제곱수 외우라니까 이백팔십구,
네.
이백팔십구, 십칠, 삼백이십사.
십팔.
그렇지. 얼마 차이 안 되는 거 그냥 숫자겠지. 뭘 뻔한 걸 물어보고. 백구십육,
노렸어.
백구십육, 백구십육,
네?
백구십육, 백구십육, 십, 삼, 삼은 구잖아.
백십삼, 십사,
십육은 십오를 넘어가니까 이백이 넘잖아.
십사.
십사겠지.
네.
제곱수 외워라. 빨라.
네.
한 변 길이가 얼마짜리야?
십육.
여기 사각형의 넓이 얼마냐 이거?
백이십팔.
백이십팔 나와야 되겠죠. 왜요 쌤? 반땡이잖아. 반땡. 반땡. 백이십팔. 요거 한 변 길이 얼마라는 거야? 루트 백이십팔이라는 거지.
팔.
맞냐 안 맞냐? 이런 숫자는 선생님도 암산이 안 돼.
맞아요. 네.
암산 안 되니까 이거 뭐 욕심내지 마. 백이십팔이라고 소인수 분해 딱 해봐. 사로. 대신 소인수 분해할 때 나눠줄 수 있는 수는 어떤 수가 해줘? 제곱수가 있으면 제곱수가 좋겠지. 사, 구, 십육. 이딴 거 그지? 사, 삼십이, 사, 이, 팔.
있다고.
또 사로 나눠줘봐. 사, 팔, 삼십. 이, 사, 팔, 이, 사. 그럼 여기서 뭐가 튀어나와? 사. 여기서 뭐가 튀어나와? 이. 나머지는 뭐만 남아? 찌끄레기?
이.
이. 그 한마디로 뭐야? 팔 루트 이라는 거죠. 실제로 육십사에다 이 곱하면 백이십팔 나오죠. 선생님 사실은 이거 암산할 수 있었는데 그냥 한 거야. 그러니까 니들 욕심내지 마. 알겠죠? 아 진짜야 선생님. 이거 알아. 선생님 알고 있었어요. 팔 루트 이. 둘레를 구하라 그랬네? 그럼 얼마야? 삼십이 루트 이가 나오겠지. 됐습니까?